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사이버대학교 휴먼서비스대학원 사회복지 전공의 정현주 교수라고 합니다. 저희 휴먼서비스대학원 사회복지 전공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서울사이버대학교 휴먼서비스대학원 사회복지 전공은 이천십 년도 시월 달에 인가를 받았고요. 그래서 십일 년도 삼월에 최초로 사회복지학 석사 과정 학생들이 입학을 하면서 십삼 년 팔월에는 이제 처음으로 석사학위 수여식이 열렸고, 지금은 열다섯 분의 교수와 또한 백여 분이 넘는 학생들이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휴먼서비스대학원 그 사회복지 전공의 장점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휴먼서비스 대학원은요, 온라인 대학 최초로 사회복지학부 기반의 사회복지 석사학위 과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어떤 다양한 연구 경험과 실천적인 역량들을 같이 갖고 계신 우수한 교수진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청강제도라든가 교차 수강제도처럼 폭넓은 학문들을 섭렵하기 위한 다양한 제도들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에스씨유 러닝 웨이브라고 하는 시스템은요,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이러닝 시스템으로서 아주 독보적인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그 사회, 휴먼서비스 대학원 사회복지 전공에서는 어떤 이 사회복지 트렌드에 맞는 온라인, 오프라인 특강이라든가 연구회와 같은 것들이 체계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외에 학생들의 어떤 그 학문적 역량의 강화, 그리고 맞춤 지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조기 졸업제도라든가 지도교수제와 같은 것을 어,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자, 휴먼서비스 대학원 사회복지 전공에 오시면 각 전문가로서 그 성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사회복지 정책 전문가로서 정책이나 어, 연구 분야에 대해서 어, 심도 깊은 이해들을 확장해 나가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사회복지 조직의 운영자로서 기관 설립이라든가 운영 분야에 관한 전문적 지식을 확장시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그 전문 임상 사회복지사로서 실천이나 응용 분야에 관해서 어떤 그런 실천적 지식들을 습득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위해서요, 어, 사, 휴먼서비스 대학원의 사회복지 전공에서는 오 대 특화 교육 분야를 구성을 해놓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교육 분야는 이제 복지 상담 분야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아동 청소년 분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노인 분야가 있고요. 네 번째, 사회적 경제라든가 지역사회 개발 분야에 관한 교육과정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문화 국제사회복지 분야와 관련된 교육과정들이 체계적으로 조밀하게 짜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 대 특화 교육 분야를 통해서 어떤 그 통합적인 역량 그리고 윤리적 소양을 갖춘 그런 사회복지 전문가로서 성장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교육과정을 좀 구체적으로 보실까요? 위에, 화면에 위에 이제 파란색으로 그려져 있는 경로들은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취득을 위한 교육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충 과목이라고 있는 어떤 개론이라든가 행정론을 비롯해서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필수 과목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선택 과목들, 선택 과목 두 개, 필수 과목 여섯 과목 해서 총 여덟 과목을 이수하시게 되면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을 하시게 됩니다. 자, 아래로 내려와서 초록색으로 이제 되어 있는 그 과목들은 정책이라든가 또는 운영 분야와 관련한 과목들입니다. 이 과목들을 수강을 하시면서 사회복지 정책 전문가로서 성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은 임상이나 실천 분야와 관련된 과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과목들을 어, 수강을 하시면서 어떤 그 전문 임상 사회복지사로서 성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초록색과 어, 붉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런 과목들 속에서 필요한 과목들을 어, 수강을 하시면서 어떤 복지조직 운영자로서 또한 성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교육과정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어, 논, 대학원에 들어와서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취득에도 관심이 있고 또 논문도 한번 써보고 싶다. 그런데 그 분야가 노인복지 실천 분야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그 자격증 과목이 있지요. 그 아까 말씀드린 필수 여섯 과목, 선택 두 과목과 관련한 자격, 사회복지사 자격증 관련 과목들을 들으시고 또 논문 과정에 대비해서 자료 분석과 관련한 뭐 자료 분석 세미나라든지 조사론과 같은 과목들을 들으시면 됩니다. 그 외에 노인복지론과 같은 기본 과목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실천과 관련한 뭐 노인복지 뭐 사례관리 세미나라든가 이런 과목들을 들으면서 어, 차근차근 준비를 해 나가시면 되고요. 어, 자격증이나 논문 과정보다는 나는 복지 정책이나 사회적 기업에 좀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어, 논문 대체 어, 추가 학점을 들으시면 되고요. 그 과목들로서는 빈곤과 불평등과 같은 어떤 복지 정책의 기본을 이루는 과목들, 또 사회복지와 사회서비스와 같은 구체적으로 사회서비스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전달되어 가고 있는가와 같은 정책과 관련한 많은 과목들이 있습니다. 또 사회적 기업을 설립을 하고 운영을 하는 것과 관련한 과목이라든가 또 대안경제와 공동체와 같은 그런 과목을 통해서 어떤 복지정책 전문가로서 또는 사회적 기업과 관련한 전문가로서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그거보다는 이제 아동 청소년의 실천 분야에 좀 관심이 있고 그걸 가지고 논문을 한번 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아동복지, 청소년복지와 같은 기본 과목들을 비롯해서 사회복지 상담 관련한 뭐 사회복지 상담의 실제라든가 가족 상담과 같은 과목들이 있고요. 그 외에 뭐 위기 개입과 사회서비스라든가 아니면 뭐, 뭐 학교 사회복지 연구라든가 이런 실천적 개입 방안과 관련한 그런 과목들을 들으면서 또 논문과 가-, 과정과 관련한 어, 조사론이라든가 자료 분석론을 들으면서 차근차근 준비를 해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휴먼서비스 대학원에 대해서 그리고 교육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 수업 말고 성공적인 대학원 생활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좀 필요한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는요, 수업에 참여하시는 거는 기본이겠죠. 저희 그 휴먼서비스 대학원의 사회복지 전공에서는요, 어, 온라인 대학이다 보니까 온라인으로 동영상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 외에 어떤 화상 세미나, 또 오프 세미나, 오프 수업, 이러한 다양한 수업의 형태들이 존재합니다. 여기에 적극적으로 좀 참여를 하셔서 어, 도움을 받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학교에 다양한 행사들이 있습니다. 저희 사회복지 전공에서는요, 전문성 강화를 위해서 어떤 그 임상적 개입 방법과 관련해서 또는 사회적 기업이라든가 기관 운영과 관련해서 다양한 특강들이 시리즈로 체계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 뭐 어떤 연구의 활동이라든가 견학이라든가 이런 그 다양한, 정말로 다양한 활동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원우회 활동이 또 하나의 축이죠. 원우회에서는 뭐 엠티라든가 아니면 뭐, 어, 봉사활동이라든가 또 뭐 번개팅 뭐 이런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또 선후배 만남 이런 걸 통해서 탄탄한 네트워크들을 구성을 하기 위한 활동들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지도 교수님과의 관계에서는 어, 수시로 지도 교수님과 수업과 관련해서 또 학문적 고민과 관련해서 진로와 관련해서 어, 끊임없이 상담하시고 전문적인 도움을 받으시면서 성공적인 대학원 생활을 해 나가시도록 어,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휴먼서비스 서울사이버대학교의 휴먼서비스대학원 사회복지 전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 새로운 꿈을 위해서 그 서울사이버대학교 휴먼서비스대학원 사회복지 전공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저희 사회복지 전공에서 나의 꿈을 알차게 갖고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